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영양소, 칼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칼슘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, 왜 충분히 섭취해야 하는지, 그리고 칼슘이 풍부한 음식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? 먼저 칼슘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부터 살펴볼게요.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뼈를 단단하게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칼슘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면 고혈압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. 또한 칼슘은 신경 안정에도 기여합니다. 칼슘이 부족하면 불안감, 초조함, 불면증을 겪을 수 있는데 칼슘 섭취를 통해 이러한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칼슘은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칼슘과 신경 안정의 관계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. 칼슘은 신경세포의 흥분을 억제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칼슘이 부족하면 신경세포가 과도하게 흥분하여 불안감, 초조함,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면 신경이 안정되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에게 칼슘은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죠. 칼슘은 채소와 과일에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녹색 채소, 시금치, 케일, 브로콜리, 무청 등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K도 풍부하여 뼈 건강에 좋습니다. 콩류, 두부, 견과류, 참깨 등에도 칼슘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과일 중에서는 무화과, 딸기, 키위 등에 칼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음식을 통해 칼슘을 섭취하면 더욱 건강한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칼슘의 중요성, 칼슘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, 칼슘이 풍부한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